안녕하십니까. SG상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 피쉬앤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코스키머로 130, 170, 230 총 3개의 모델을 소개해드릴 예정이며 unboxing부터 제품 조립, 설치, 운영 방법까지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SG는 기존에 미국, 유럽에서 수입되는 고품질 하이엔드 제품만을 취급해 왔었습니다만 고객분들의 요청에 의해 에코스키머를 시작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중국 OEM 제품을 취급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저렴하고 구하기 쉬운 제품을 취급하지는 않고 수년간 테스트가 완료된 품질적으로 전혀 손색이 없는 제품을 취급하고 있으니 제품의 성능, 품질에 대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먼저 본체에 있는 4개의 나사를 풀어주고요. 풀게 되면 바닥엔 소음 방지할 수 있는 고무 4개가 나오게 되고요. 본체는 열어서 모터 먼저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홈을 맞춰주시고 간단하게 밀어주시면 장착이 완료됩니다. 버블 안정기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부품을 분리해 주시고요. 버블 안정기를 살짝 돌려주시고 중심을 맞춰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가지 홈이 파져 있는 부품을 조립할 건데요. 요 막혀 있는 부분이 모터 출수구 정중앙에 위치하게 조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공기가 흡입되는 부분하고 이 본체에 구멍이 뚫린 부분하고 일치하게 정확하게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조립하실 때 같은 나사가 6개가 있는데 4개의 나사는 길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긴 나사 4개를 사용해서 이 바닥판을 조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소음 방지할 수 있는 고무 부속을 바로 밑에 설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공기가 들어갈 수 있는 부속을 설치해 주겠습니다. 거치대를 위에 두고 밑에서 나사를 조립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소음기 연결해 주시고 위치는 구멍이 2개 나와 있는 부분이 윗부분이고 아래에 있는 부분이 들어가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수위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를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절 장치를 고정할 수 있는 거치대를 먼저 투명한 볼트로 이용해서 장착해 줍니다. 그 다음 봉을 끼워주고 아래를 보시면 이렇게 기어를 껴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봉과 기어가 맞물리는 홈이 있어요. 그 다음 마지막 남은 볼트를 이 윗부분에 체결해 줍니다. 컬렉션 컵을 연결해 줍니다. 이 컬렉션 컵 아래 보시면 이런 관이 하나 있는데요. 이거는 오물 배출구예요. 이 관을 껴주시고 이 레버를 잠궈주시면 오물이 나오지 않겠죠? 그 다음에 오물을 버리실 때는 레버를 열고 버리시면 됩니다. 본체에 보시면 이 optimal level이라고 있는데 sump의 물 수위가 요 선에 위치하면 제일 적정하고요. 가장 효율 높은 효과를 내게 됩니다. 물 수위를 맞춰주시고 아래 보시면 이렇게 최종적으로 돌리게 되면 물 수위가 가장 막히기 때문에 물이 통하지 않게 되겠죠. 그래서 열어주셔가지고 서서히 수위를 올려주신 다음에 컬렉션 컵에 이 하단에 거품 수위가 위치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 하단 쪽에 거품 수위가 위치할 수 있도록 레버를 조정해서 수위를 맞춰주시면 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전원 연결 부분인데요. 이 마지막 끝단이랑 컨트롤러 부분을 연결해 줍니다. 세 가지 맞물린 부분이 있고 홈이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부분을 아답터와 연결해 주시고 아답터 반대쪽 부분에 전원 케이블 연결해 주면 이제 조립이 완성이 됩니다. 원하는 수위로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강약을 조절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delay feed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일시적으로 작동을 멈추게 됩니다. 이때 먹이 급여를 하시거나 물거래할 때 필요한 버튼이고요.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 다시 정상 작동을 하게 됩니다. 실제 작동되는 스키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키머를 보시면 버블이 미세하게 올라오는 걸 볼 수 있죠. 거품이 미세할수록 효율이 더 증대하게 됩니다. 그래서 스키머 효율은 모터에 따라 달라지는데 제바 모터가 지금까지 나와 있는 제품 중에 가성비가 제일 좋은 제품이 되겠습니다. 에코 스키머를 사용하는 저희 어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메인은 LPS 수조고요. 그 다음에 알맞은 tang 종류랑 damsel, 그 다음에 percula crown 종류를 키우고 있습니다. 저희가 운영하는 거는 sump에는 스키머 하나랑 리턴 펌프, 그 다음에 여과제 몇 종류밖에 안 들어있는데요.
잘 관리하신다면은 스키머만으로도 운영을 잘 하실 수 있게 되겠습니다. 유지보수할 때 문제가 없어요. 일단은 skimmer collection cup만 비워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모터도 불량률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대로 쭉 사용하시면 되고, 만약에 불량이 됐다 하더라도 제바오 기반 모터기 때문에 시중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에코스키머는 동물나라 수족관, 세진수족관, 홍산수족관, 아쿠아페이지에서 판매하고 있으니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분들께서는 해당 수족관의 온 오프라인에서 편하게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에코스키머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